네, 안녕하세요. 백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하이픽셀 빌드 배틀을 할 건데요. 자, 보시면 오늘 하이픽셀 빌드 배틀 지금 시청자 수가 몇 명이냐? 어, 한 명 어디 갔지? 한 명 어디 갔어? 한 명 어디 갔어? 한 명 어디 갔어? 한 명 어디 갔어? 한 명 어디 들어왔구만. 자, 일곱 명인데요. 개인전 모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get it get it. 가자고. 가자고. 생방 벌써 네 시간째. 아, 아 그렇군. 네 시간은 원래 기본 거뜬하게 않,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방만 안 더우면 다섯 시간 할 텐데. 그, 내 기억이, 하하. 어, 파이프, 마법, 게임, 도서관, 스카이다이버. 어, 마법? 마법 괜찮겠다. 마법 재밌다. 뭔가 마법하면 마법사도 떠오르지만, 뭔가 재밌, 어, 도서관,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게임, 아, 게임 됐다. 자, 여러분, 게임하면 무슨 게임이 떠오르시죠, 주로? 아, 맞다. 이거는, 부금 꺼야 돼요. 여러분, 주로 게임하면 어떤 게임이 떠오르십니까? 요즘은 배틀그라운드 아닙니까? 하지만 저는 배틀그라운드보다는 약간, 여러분들, 이거랑 검은색을 좀 이용해서 옛날에 제가 만들고 싶었던 게임을 만들겠습니다. 되게 재밌는 게임이 하나 있어요. 옛날에 고전 게임인데, 옛날에 되게 고전 게임인데, 팩맨이라고 되게 유명한 게임이 있습니다. 이게 옛날에 마크 전에는 그 팩맨이라는 게임이 약간 도트로 좀 유명을 했었어요. 근데 어 입을 벌려서 그 캐릭터를 잡아먹는 그건데 되게 애가 귀여워요. 근데 뭔가 이상하게 먹는데 얘? 얘 먹방을 잘 못하나 보다. 흠, 슈퍼마리오인데 이거? 어, 슈퍼마리오 플라워가 떠오르는 기억이 뭘까요? 자, 어, 나 이상, 어, 잠깐만, 어떡해, <laughs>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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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괜찮은데? 아, 이쪽이 살짝 아쉽다. 이게 코다리가 이렇게 돼서. 음, 뭐야. 아, 이쪽이 아쉽는데, 이분? 자, 이거 부수면 어떻게 될까? 어? 야, 됐다. 됐어. 팩맨. 그리고 이제, 이런 다이아, 금을 먹는 거야. 아, 먹고, 먹고, 이쯤하고, 이쯤하고, 이렇게 해서 약간 최종적으로는 다이아를 먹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선을 좀 표현할 거예요.
자, 하겠습니다. 계속 할게요. 어허, 이렇게 해서 먹고, 맛있지? 젠장! 뭘 먹는 거야, 얘? 팩맨이란 게임, 팩맨. 마크아인데요? 아, <laughs> 요즘 마크야? 아, 그 인정하는 부분이긴 한데, 옛날엔 팩맨이라는 야 게임이 유명하긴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근데 여기서 뭔가 좀 아쉬운데? 음. 뭔가, 아, 뭔가 스테이지 같은 걸 만들어 봐야겠다. 이거 연두색을 이용해서 이런 걸 좀 해줄까? 도트지, 도트. 일종의 도트. 음. 뭘, 뭘 얘기해, 이거. 음악이 들리다 말어. 어, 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디까진지도 몰라, 저 썰빛. 어디까진지도 몰라, 저 멀리에 날아가서 구름 밟아 나는 발자국 뭘 남기지? 마크와 콜라보레이션. 날아가서 구름 밟아 나는 발자국을 남겨. Cause I don't see you anymore. 시동 걸어 브룸브룸 달려 like 추추. 오케이. 빠라바빠빠라빠빠빠빠빠. 자, 이거 잠깐만요. 뭐 좀 할게요. 이걸 다시 띄어서 이걸 없애야겠다. 그리고 흠, 잠깐만요. 이건가? 됐다. 그 다음에 어... 어, 이 정도면 되겠, 되려나, 여러분? 이 정도 되겠죠? 됐다. 이 정도 됐겠죠? 음. 어, 뭐야, 이 양반들 뭐 하는겨, 이거. 야, 씨! 뭘 만든 거야? 이야, 씨. 아니! <laughs> 아니, X가 내 트레이드 마크야. 이거 뭔 게임이야? 이거 택시, 택시 게임인가? 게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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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이거. 와, 이거 개 잘했. 야, 이거 진짜 잘했다. 우와. 흠. 전 못 본 걸로 할게요. 저 못 본 걸로 할게요, 여러분들. 저 사람이 저 욕을 써놨는데, 마이정. 마이정. 도그님, 뭐지? 아, 컴퓨터 깨구나. 컴퓨터 맞지, 컴퓨터. 괜찮은데? 이 컴퓨터 아니야? 근데 겁나 크게 만들었는데? 뭐야, 안에 뭐 들은겨? 아, 이 게임 알아, 이거. 아, 이 게임! 아, 이건 팩맨 아닌가? 이 게임 봤는데 어디서, 어디서 봤지, 내가 이걸? 괜찮긴 하다. 뭐야. 오. 아, 잠, 잠깐만, 이거다. 괜찮다. 이런 게 요즘 유행인가 보네. 야, 이 사람은 이거 줘야 된다. 왜냐하면, 게임의 편견을 버렸어. 음. 이게 진짜 대박인 거야. 이거 엑스박스 표현하려는 것 같은데, 괜찮네요. 액, 액박 표현, 액박 표현했네. 요즘 마크야, 근데. 아, 이거, 액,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대체? 괜찮은데, 뭔가 아쉽다. 유리 완, 미완성에서. 실버캣? 아, 오, 닌텐도구나. 이거다. 괜찮다. 왜냐하면 여기 안에 뭐 내용이 있어서 괜찮을 텐데, 이거랑. 하, 역시! 역시 시청자 버프. 역시 시청자 버프. 역시 시청자 버프. 자, 한 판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우와이. 역시 시청자 버프. 어디까진지도 몰라 저 썰비 어디까진지도 몰라 저 멀리에. 뭐야 이거. 건축가, 광대, 카메라, 인어. 어? 어, 인어 재밌겠다. 인어. 그 인어 회 떠먹는 뭐 과, 카메라랑 인어랑 약간 비등비등하네. 인어 될 것 같아. 인어. 뭐 됐어? 건축가? 뜬금, 뜬금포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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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축가? 어, 이상하다. 아까 분명히 인어랑, 어, 이상한데? 뭐지, 이거? 여러분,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일단은, 흰색 양털도 필요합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여러분들, 이게, 일단은, 여기다가, 이렇게 해놔요. 이 정도 되려나? 아니야. 다섯 칸 정도 돼야 돼. 그리고 흰색 양털, 흰색 양털로 양말을 표현해줍니다. 그리고 살색을 표현해줘야 돼요.
여기 무릎, 허벅지까지 왔으면은 이제 바지를 양털로 표현해줍니다. 바지예요, 바지 이게. 이 믿기지 않겠지만 바지입니다, 여러분들. 어, 흠. 스폰지밥인데? 어떡하지? 네모 바지 스폰지밥 잘 안 들려요. 이건데 그냥? 여 건축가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멜빵이 떠오릅니다. 멜빵. 그 바우 아저씨인가 뭔가 그 아저씨처럼. 멜빵을 좀 잘 입어주도록 할게요. 멜빵이면은 이게 그게 있나? 이게 버튼을 누르면은 머리 있을 거 아니야, 머리. 머리. 기타, 음식, 블록, 블록. 뒤로 가기. 노란색 없나, 색깔. 있네, 노란색. 얘를 어떻게 할까요? 여기 그 설치를 해주고, 그리고 이걸로 그 이걸 표현할 거예요. 이거, 어, 주머니. 크. 이 초? 근데 오늘따라 하픽 렉이 진짜 심한데? 저 이 등임. 와, 진짜요? 어, 이 등 잘하셨네. 아, 아까 그거 이 등. 아까 게임별로 있는 거 보고 저, 저도 그 조, 좋은 걸로 줬네, 점수. 뭐야. 아, 나 여섯 칸 남겨, 이거? 실수했네? 백군 실수하네. 뭐가? 아, 내가 실수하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이제, 이제 이렇게 하고, 건축가라는 거 자체가 여러분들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건축가. 그럼 역시, 역시 이렇게 해주고, 잠깐, 여기 옆에 더 해야겠다, 이거. 이 분 오 초? 어, 괜찮은데, 시간? 왜 오늘따라 시간이 왜 이렇게 넉넉하지? 카톡 왔다. 아까 카톡 알림 껐는데 누가 한 거지? 흠. 근데 눈도 해줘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아, 지금. 귀도 해야 되네. 귀 해주고, 머리카락을, 이제 머리카락이 중요해. 머리카락은 갈색이어야 돼. 어. 뭔가 외국 배우들 보면 좀 갈색이었어. 갈색으로 머리를 만들어 줍시다. 여기 아닌디? 여긴 더 쌓아줘야 돼. 탈모를 만들 순 없다. 내 캐릭터는 탈모가 돼서는 안 돼.
아, 맞다. 이 위에는 노란색으로 헬멧 써줘야 되는데. 여기서 헬멧 해야겠다. 헬멧. 헬멧을 이용해서 요로롱 이렇게 해서 일 분 남았다 벌써? 에이? 진짜로? 미초? 아, 여기, 여기는, 여기는 갈색이야. 여긴 갈색이어야 돼. 여긴 갈색이어야 돼. 여기는 이제 갈색을 하고 여기를 삼십 초? 야, 어떻게 큰일 났다. 어떡하냐? 건축가를 표현해야 되는데 제가 너무 건축가를 생각만 하다가 얘 좀 큰일 났어요. 어떡하냐? 야, 씨. 야, 어떻게 십오 초 남았대? 야, 씨, 망했다. 어떡해. 됐다. 건축가. 야, 그냥 꼬맹이잖아. <laughs> 야, 어린아이로 보여. 오! 오, 저, 아, 까비. 아, 머리 괜찮은데. 와, 진짜 깝게. 아, 진짜 왜 그랬지, 내가? 흥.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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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삐짐, 흥. 뽀로로 만드셨네, 인정. 건, 건, 오, 야, 안에 뭐 사람 들어갔는데? 어떻게 들어갔지, 이게? 잠깐만요. P, G, 코, 살, 공, 오, 일, 사. 이거지? 아니야, 이거? 잠깐만. 오! 잘했다, 이건. 지코살. 이거 아니야? 이거 안, 이거 찾을 수 없다는데? 아니? 크리퍼님, 뭐야? <laughs> 나 자신. 개쩔잖아. 이거 아니야? 피 지코살. 맞는데? 야, 씨, 까비다. 아니, 나 눈 만들려다 못 만들었어. 이거 유치원생이야, 거의 그냥. 오, 전설! <laughs> 뭐야, 전설이야! 와, 전설 떴다. 오, 뭐야. 아, 이- 오, 이거, 아, 살짝 아쉽다. 뭔가 사람이 검해서, 괜찮, 이거 뭔가 느낌 있는 게 이렇게 하면 줄 수 있잖아. 건축이지. 야, 이 사람 대박이다. 야, 대박이다. 아, 뭐야. 코살이야? 바뀌었어? 뭐야, 바뀌었어? 언제 바뀌었어, 저분?
언제 바뀌었대? 뭐야? 괜찮은데? 음, 음, 건축. 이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분도. 굉장하다. 다들 대단하다, 진짜. 백군. 뭔 소리야, L? L 뭔 소리야, 저게. 저거 뭔 뜻이지, L? 이야, 시청자 하드캐리다! 와, 대박. 자, 지지, 지지, 아, 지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하이픽셀 서버 빌드 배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홍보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어, 마이크 쳤어.